그래서 이번 단원은 8단원 최대 최소와 미분이고요. 이쪽 단원은 크게 내용 설명할 건 없고 말 그대로 우리 최대 최소와 미분, 최대 최소만 구할 줄 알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3차 함수, 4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할 거야. 그래서 구간은 딱 두 개야. 닫힌 구간, 열린 구간. 그 구간 내에서의 최대 최소를 구해볼 겁니다. 첫 번째는 뭐 할 거냐면 닫힌 구간 내에서 최대 최소를 좀 구해볼게요. 그래서 1번부터 해보자. 자, 1번 구간이 닫힌 구간 마이너스 1부터 4에서 fx가 있어요. 얘가 4차 함수가 있네요. 이 4차 함수의 닫힌 구간 내에서 뭘 구해보냐? 최대와 최소를 구해볼 거예요. 선생님이 이쪽이 계산이 좀 오래 걸리다 보니까 끝까지 계산하지 않고요. 어느 정도 이렇게 풀고 나서 너네가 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갈게요. 너네는 그러면 안 되지만. 알았죠? 자, 그래서 닫힌 구간 최대 최소 찾자. 그래서 일단 뭐 해야 되냐면 무조건 그래프를 그리셔야 돼요. 그래서 누가 가장 높은지 낮은지 알 수 있다. 그러면 4차 함수를 그리려면 우리는 일단 얘를 미분해서 이놈의 근을 찾아야겠죠. 그래서 12x 세제곱에 마이너스 48x제곱 더하기 36x가 되겠고, 그러면 얘가 12x로 묶이겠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얼마? 3이 되겠습니다. 그럼 얘 총 근은 몇 개죠? 0이 되는 근은 3개죠? 얼마 얼마 얼마냐면 0 그리고 1, 3이 되겠더라. 그래서 이놈의 이렇게 3차 함수가 나오고 부호가 마, 뿔, 마뿔. 뭐 다들 그래프는 잘 그리죠? 그래서 감소 증가, 감소 증가가 되겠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가 얼마인 거? 0인 거. 그리고 여기가 얼마인 거? 1인 거. 여기가 얼마냐면 3이 되겠고. 근데 범위가 또 얼마부터 얼마야? 마이너스 얼마부터? 1부터 어디까지가 되겠다? 4까지가 되겠다. 따라서 우리는 여기에서 가장 높은 데랑 낮은 데를 찾아줘야 돼. 그러려면 어쩔 수 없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이 다섯 개의 함수값을 우리는 다 구해서 그 중에 가장 큰 게 최대, 가장 작은 걸 최소라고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알겠죠? 이걸 알겠지만 계산이 좀 오래 걸려서 내가 굳이 하진 않을게요. 값만 얻다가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가장 큰 거, 작은 거를 찾아보면 되겠다. 근데 왜? 아, 너무 많아, 맞아. 답은 4번. 어차피 이건 안 풀어도 돼요. 내가 푸는 거는. 알잖아요. 자, 계속 갈게요. 5번. 자, 5번은 이번엔 fx가 ax 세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6ax 제곱 그리고 더하기 b가 있어. 그리고 이번에는 구간이 마이너스 1부터 x가 2래요. 근데 이놈의 최대와 최대는 large m이라고 표현할게요. 3이고요. 최소는 small m. 마이너스 29일 때 양수 ab를 구하래. 양수 ab.
자, 그래서 항상 우리가 닫힌 구간 내에서 최대 최소 구하려면 무조건 일단 그래프를 그려야겠다. 이번에 3차 함수를 그릴 거니까 일단은 미분하면 2차 함수가 0 되는 근을 먼저 찾고요. 그래서 이렇게 12ax다. 그럼 얘가 자연스럽게 3ax로 묶이면서 x-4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럼 이놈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원래 a 값의 범위를 좀 따져야 되는데 a가 이미 양수라 그랬으니까 이것은 일단 아래로 볼록 그래프가 되겠고 여기가 0이고 4가 되겠네요. 그래서 뿔마뿔. 그래서 그래프 개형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가 0인데와 여기가 4인데가 되겠다. 그래서 마찬가지 좀 범위를 표현하고요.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2니까 마이너스 1이 여기 있겠고 근데 2는 이거와 여기 있겠네요. 됐죠? 그래서 우리는 이 범위 내에서의 최대와 최소를 찾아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값은 이번에 3개만 구해보자. 이건 쉽죠? 그래서 0을 좀 먼저 집어넣으면 얘가 0, b가 되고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6a 더하기 b가 되니까 마이너스 7a 더하기 b가 되겠네요. 그리고 2도 집어넣어보자. 2를 집어넣으면 8a, 2를 집어넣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24a니까 마이너스 16a가 돼요. 더하기 b가 되겠다. 됐죠? 그럼 당연히 지금 최대는 누구가 되겠고 여기서 최대는 누가 되죠? B. 그래서 B가 지금 3인 거고 최소는 이거 둘 중에 하나인데 A가 양수다 보니까 더 많이 뺀 얘가 최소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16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29를 만족하는 A 값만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맞죠? 여기까지 뭐 아주 간단하게 너네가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9번으로 갈게요. 9번. 자, 9번은 이것 좀 별표 쳐놓고 요 문제가 아마 기말고사 때죠? 나올 가능성이 좀 많이 커요. 왜냐면 이제 합성함수의 최대 최소를 묻는 거거든. 너네 이제 아마 되게 익숙하게 잘할 건데, 자, fx가 지금 이렇게 좀 복잡하네요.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4, 2에 그리고 전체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12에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 그리고 더하기 1이야. 이놈의 최대치를 찾아라. 절대 하지 말아야 될 짓 딱 하나입니다. 뭐 하면 안 되겠어? 누가 봐도. 진짜 전개하면 난리 납니다. 그럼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고. 그래서 뭐 하자? 같은 식이 보이니까 우리는 또 치환을 해서 최대 최소를 구할 거다. 그래서 누구를 또 치환하겠어요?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2를 선생님이 좋아하는 t라는 문자로 치환하고, 그러면 얘에 대한 범위가 필요한데 그 범위는 이 x에 해당하는 t의 범위를 찾아줘야겠다라는 거야. 그럼 이놈의 t의 범위, 이놈의 y값의 범위, 즉 y값의 범위 최대 최소를 찾아라. 그래서 2차 함수의 최대 최소는 항상 우리 다은이가 잘 못하는 완전 제곱으로 아주 잘해야 되는 거 어떡하냐. 슬프네, 선생님 되게. 자, 이렇게 해서 완전 제곱을 먼저 해라. 그러면 얘가 아래로 볼록에 지금 2, 마이너스 2가 되겠고, 지금 범위가 0부터 어디냐면 4거든. 그러면 0부터 4. 여기가 0인 거, 여기가 4인 거. 그래서 요 범위 내에서의 y값의 범위를 찾아야 돼. 자, 0을 집어넣으면 얘가 2고요. 아마 4를 집어넣어도 얘가 2가 나오는 것 같아요. 따라서 이놈의 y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2부터 2가 되겠다. 그래서 t의 범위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2부터 2에 해당하는 최대 최소를 구하는 문제로 바뀝니다. 그러면 이제 이 식은 뭐에 관계된 식이야? t에 관계된 식이니까 그것을 이렇게 쓰는 거야. ft라고 쓰세요. 얘는 t에 관한 함수니까. 그러면 이제 t 제곱 마이너스 12t 더하기 1에 아, 세제곱이야? Thank you. 여기 세제곱이네요. 진짜 세제곱하면 안 되겠네. 맞죠? 이거는 진짜. 그래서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제곱 아니죠? 자, 그러면 결국 이놈의 뭘 구하는 거야? 이 범위 내에서 뭘 구하라? 최대와 최소를 찾으라는 거야. 간혹 가다가 이제 학생들 중에 선생님이 여기 x자리에 t를 집어넣는 순간 선생님 그냥 x를 t로 대체한 거 아니에요 라고 해서 t를 집어넣는 식을 써요 왜 이렇게 써요 라고 대답할 수 있지만 이게 중요한 게 이 얘기는 그냥 이런 거야. 얘는 그냥 t에 관한 함수다 라고 해서 ft라고 쓴 거야. 절대 헷갈려하면 안 돼요. t를 집어넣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얘 이제 최소값, 최대 최소를 구하려면 또 얘를 미분하고 3t제곱 마이너스 12가 되겠다. 자, 바로 갈게요. 얘 근은 얼마랑 얼마냐면 마이너스 2랑 2가 되겠고 그래프경은 이렇게 되겠다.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얘가 2인데 지금 내가 원래 구하려는 범위도 마이너스 2부터 2니까 이 범위 내에서의 최대 최소. 그러면 당연히 마이너스 2 집어넣는 게 최대, 2 집어넣는 게 최소다. 그래서 마이너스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마8에다가 17. 빠르네. 2를 집어넣으면 도와줘. 얼마야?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15인가요? 맞죠? 그래서 최대와 최소를 이제 구할 수가 있는 문제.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자, 그 유형 4번은 안 푸셔도 돼요. 다 지우고요. 그렇죠? 유형 4번은 다 지우세요. 작년까지는 풀렸는데 너네가 마지막 세대니까 너네는 봐줄게. 알았죠? 이 책이 마지막 쓰는 사람들이잖아. 교육과정이 바뀌어서. 그래서 이 문제는 실제로 미적분 2 문제예요. 알았죠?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는 초반에는 나도 이 문제가 미적분 1에 들어갈 줄 넣어놨는데 4년 동안 안 빼다가 그렇죠. 올해 맞춰 빼는 겁니다. 미적분 2에서 이 문제 아마 봤을 거야, 너네. 자, 그래서 넘어가서 16번 갑시다. 16번. 자, 16번은 y는 x제곱 위를 움직이는 점과 점 3,0 여기 위에 점 P와 위점 P와 그리고 점 3,0 사이의 거리의 최소를 구하라. 아, 곡선 위의 점과 곡선 위의 점과 그리고 어떤 한 점까지의 거리에 뭘 구하라는 문제야? 최소를 구하라는 문제야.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 중에 언제 최소가 될까? 이거를 생각하는 문제가 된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러시면 돼. 말 그대로 우리는 두 점 사이의 거리에 최소를 구할 거니까 시키는 대로 하면 돼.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보자. 근데 중요한 건 이 P라는 점은 움직이는 동점인 거니까 이놈의 좌표를 t, t 제곱이라 잡고 그냥 말 그대로 두 점 사이에 뭘 해볼 거냐면 거리식을 세워볼 겁니다. 그럼 두 점 사이의 거리식은 다들 알겠지만 빼고 제곱이니까 t-3의 제곱에 더하기 얘는 빼고 제곱하면 뭐가 되는 것뿐이야. 여기에 0이니까 t 몇 제곱? 4제곱. 그러니까 그럼 얘를 t에 관한 식을 또 ft라고 하세요. 그럼 t에 대한 범위를 좀 쓸게요. T의 범위는 지금 얘는 이쪽부터 저쪽까지 해서 전부 다 움직일 수 있으니까 이번에 t의 범위는 얘가 실수 전체가 되겠죠. 전체. 그러면 선생님 루트 놈의 이놈의 최소를 구해야 되는데 선생님 저희는 루트 미분 할 줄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안에 거 루트 안에 최소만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루트 안에 최소가 결국 원래 최소니까. 따라서 루트 안에 최소는 몇 차 함수 최소야? 4차. 그럼 얘를 또 미분해서 최소만 구합시다. 자, 얘를 그대로 미분할게요. 그러면 4t 세제곱에 더하기 이거 미분하면 2에다가 t-3. 얘가 0 되는 것만 찾으면 되겠고. 자, 다들 천재니까 얼마 집어넣으면 0이죠? 1 집어넣으면 0이 아주 똑똑하네. 그래서 1 집어넣으면 0이고 그러면 우리가 얘가 조립제법 해야 돼. 맞죠? 1로 조립제법 하자. 그래서 4 그리고 0 그리고 그럼 왜 2t 마이너스 6이죠? 그래서 1로 조립제법하고 그러면 4, 4, 4. 뭐가 이상한데요? 잠깐만 2t 마이너스 6이고 4, 4, 4. 이 t를 썼네? <laughs> 자, 그 다음에 4. 맞죠? 4. 여기가 6이죠? 6이 0이다. 그럼 얘 근이 어떻게 돼? 여기는 무슨 근을 가져요? 봤더니 이차함수가. 허근 갖는 거 보여요? 그러니까 얘는 실제로 근이 몇 개밖에 없어. 3차 함수인데 하나밖에 없는 거죠? 얘는 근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야, 근이 하나인 4차 함수 어떻게 그린다 그랬어요? 근이 하나인 4차 함수 그리는 요령. 2차 함수처럼 그리면 돼. 왜 그래? 실제로 얘는 항상 근이 플러스기 때문에 우리는 얘의 영향을 받는 거야. 그래서 실제로 얘는 얘가 지금 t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이렇게 되니까 맞불 그래프만 그리면 되겠다. 그래서 얘가 그냥 요런 얘기겠죠. 그래서 얘는 무슨 값만 갖는 거야? 자, 얼마 집어넣으면 0이라고 그랬지? 1이죠. 이게 마이너스 1이죠. 미안. 따라서 여기가 지금 1이죠. 이렇게. 그래서 1 집어넣은 게 최소값이 되겠네요. 그래서 1을 여기다가 집어넣어 보면 1 집어넣으면 얼마야? 루트 5가 되나요? 그래서 범위 내 최소는 루트 5가 되겠더라. 그래서 이 좌표는 지금 1,1인 거죠? 1,1이다.
이게 이제 첫 번째 풀이 방법이고, 한 가지 좀 더 알려줄게요. 선생님이 이제 두 번째 알려주는 방법은, 선생님이 왜 이것만 그냥 안 적어도 돼. 이건 보세요. 두 번째 문제는 우리가 결국에 이 문제가 되게 많은 유형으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 문제는 왜 우리가 풀 수가 있냐면 얘가 2차 함수니까 이렇게 푼 거야. 그러니까 2차 함수니까 이것을 거리식을 써요. 기껏해 몇 차식이 나온 거야? 4차. 그러니까 미분해서 풀었는데 나중에 이 문제가 그런 거 당연히 물어보겠지. 곡선 위의 점부터 한 점까지의 거리 최소가 언제겠냐 물어보지 않을까? 그러니까 특별히 이 함수가 아니라 내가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래 꼭 이차 함수가 아니라 막 어떤 이런 게 있고 이런 모양일 수도 있고 다른 모양일 수도 있잖아. 막 엄청나게 이상한 모양. 그게 어떤 한 점부터 거리가 최소인 점을 찾으라고 문제 나올 수 있을 거 아니야. 우리는 궁극적으로 이걸 푸는 게 목표야. 이거 한 문제 푸는 게 아니라 이런 함수가 앞으로 이상한 게 많이 나올 건데 그때도 이 문제를 어떻게 풀겠냐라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우리가 이 점을 1,1이라고 생각해서 한번 이 점에서 어떤 상황이 생성되냐라는 건데, 그럼 뭐냐면 1,1이 실제 이거보다 좀 아래 있거든? 이 점이 1,1이 여기 좀 아래 있어요. 그래서 이 두 점을 딱 연결해 봤어. 알았죠? 그 다음에 보면 여기에서 뭘 그어보냐면 접선을 그어봐. 그러면 얘가 항상 수직이야. 그리고 그때가 거리가 최소인 상황이 된다라는 거 항상. 그래서 우리가 어떤 점부터 곡선까지의 거리가 최소인 상황은 항상 언제냐면 그 점을 연결했을 때 여기에다가 접선을 그었을 때 수직인 상황일 때가 이 점이 가장 최소일 때가 항상 돼요. 알겠어요? 이게 항상 거리가 최소일 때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렇죠? 최소일 때가 되겠어. 왜 그러겠까? 왜 그런지는 뭐 설명을 해줄 수가 있는데 그게 너네가 이해하기 좀 어려워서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우리가 결국 여기서 원을 자꾸 그려보는 거야. 원을 자꾸 그려보죠. 여기부터 가장 거리가 다 똑같은 데를. 그럼 이 중에서 가장 뭐 한대? 최소일 때가 결국 어떻게 되겠어? 언제가 되겠어? 딱 적은 게랑 뭐 할 때 딱 접할 때가 되겠지. 이렇게 접할 때. 그러니까 이 원이랑 접하는 상황이니까 여기서 접선이 만들어져서 이 거리가 가장 최소가 될 거란 거야. 항상. 그러면 그럼 이 점을 이렇게 풀면 어떻게 풀어야 돼요? 라고 얘기하면 이렇게 풀면 되겠죠? 이 점에서의 접선과 두 점 사이의 기울기 곱이 얼마다? 마이너스를 되게 풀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푸셔도 돼요. 자, 여기는 마찬가지 t, t제곱이를 잡고, 그럼 이 접선의 기울기는 몇 t야 지금? 2t가 되겠고, 곱하기 두 점 사이의 기울기, 이 3,0과 두 점 사이의 기울기는 3-t와 0-t제곱을 곱하면 얼마가 되는? 마이너스를 되는 t를 구해줘도 된다라는 거예요, 항상. 알겠죠? 이 얘기는 알겠지만 어떤 함수에서도 쓸 수가 있는 문제야. 쟤는 2차 함수밖에 안 되고. 자, 그래서 이렇게 풀면 얘를 여기다 곱할게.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2t 세제곱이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3 더하기 t가 되겠다. 그러면 2t 세제곱 더하기 t 마이너스 3은 0이고 0 된 데가 얼마 보이죠?
1이 보이죠? 그래서 내가 갖고 찾고 싶은 근하고 똑같은 얘기가 된다라는 거야. 알겠죠? 요거는 이제 내가 얘기하는 거 미적분 2에서 이렇게 풀 거거든. 알겠죠? 그래서 좀 요거를 좀 같이 기억하면 좋을 거고, 실제로 기하벡터에서도 또 이 문제가 나와요. 그때도 전부 다 이렇게 풀 거다. 지금 저 풀이는 실제로 저거밖에 먹히지가 않아서 그래. 알겠죠? 근데 일부러 미리 많이 알려주는 거야. 어차피 기억 못할 거 아는데 선생님이 너네가 다 기억 못해. 그래도 한 번쯤 들어놓으면 나중에 그래도 아는 척은 할 수 있잖아요. 언제 들었던 것 같다. 자, 19번 가볼게요. 19번도 많이 본 모양이죠? 19번. 자, 19번에 일단은 2차 함수가 있어요. 2차 함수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0이고요. 여기가 A야. Y는 6x-x제곱이 있다. 자, 그랬을 때 x가의 교점을 0과 a라 그러자. 여기는 0인 것 같고요. 여기는 인수분해 보면 6인 것 같아. 그리고 선분 OA와 이 곡선으로 둘러싸인 내접하는 사다리꼴 중에서 넓이가 최대인 사다리꼴의 높이를 구하여라. 아, 이 넓이가 최대인 높이를 구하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했냐면 결국에 이 두 점이 지금 움직이는 동점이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의 점을 미지수로 잡고 문제를 해결하자라 그랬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오른쪽을 잡는 게 편하다 그랬고, 그래서 이 x좌표 모르니까 미지수 t라 두면 이놈의 y좌표는 이렇게 되겠더라. 그러면 우리 사다리꼴의 넓이는 2분의 1에 아랫변하고 윗변을 더해서 높이를 곱해야 되는데 아랫변은 6으로 알고 있지만 이 윗변의 길이를 모른다. 윗변의 길이를 그냥 뭐라고 하면 안 돼? t라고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이거를 뭘 이용하냐? 2차 함수의 성질에 의해서 얘는 항상 대칭성을 가지고 있더라. 그래서 여기 대칭성이 얼마가 돼? 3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우리는 이 절반의 길이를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 절반의 길이는 뭐야? t만큼에서 3만큼을 뺀 t-3이 되겠고 이게 두 개가 되겠다라는 거지. 따라서 이 넓이식을 st라 그러면 얘는 사다리꼴의 넓이 공식 2분의 1에 아랫변 6에다가 더하기 얘가 2개, 그래서 2t-6 곱하기 높이는 6t-t제곱이고, 애들 항상 범위 써주셔야 돼. 활용 문제에서 주관식으로 나왔을 때 혹시 서술형 작성할 때 t의 범위 꼭 쓰셔야 돼요. 그럼 t의 범위는 얘는 항상 얼마보다는 커야 돼? 3보다는 크고요. 얼마보다는 작아야 되겠냐면 6보다는 작아야겠다. 따라서 이런 열린 구간 내에서 최대는 결국 구해보면 항상 극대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여기 날라가고 여기 날라가니까 얘랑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t 세제곱 더하기 6t제곱이고, 그래서 이놈의 최대를 구할 거니까 s'т 마이너스 3t제곱 더하기 12t. 좀 빨리 할게요. 그럼 얘는 위로 볼록이야. 그리고 여기가 0과 4가 되겠고, 그럼 이거의 그래프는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가 0인데 여기가 4인데. 그런데 지금 열린 구간 얼마부터? 3부터 어디까지 6까지 해서는 최대가 얼마에서 같겠어? 4에서 같겠다. 지금은 넓이를 구하라는 게 아니라 뭘 구하라고 했으냐? 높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그 T4를 어디다가 집어넣으면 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그게 높이인 답이 되겠죠? 그래서 4를 집어넣으면 6 곱하기 4 마이너스 16. 그래서 8이 되나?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죠. 넓이 구하라 그러면 저 4를 넓이식에다가 집어넣은 거로 구해주면 되겠다라는 거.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식을 니네가 세울 수가 있냐 없냐라는 거죠. 나머지 계산은 뭐 너네도 잘 할 수가 있을 겁니다. 23번 안 풀 거고요. 그 밑에 것만 너네가 좀 풀어보면 돼. 쉬운 거라서 굳이 풀지 않을 거고 넘어가서 26번을 풀게요. 그렇죠? 쉬운 거라서. 자, 26번이고요. 밑에 문제가 좀 더 어려워 보이지만 실제로 거의 똑같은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선생님이 정석에서도 한번 내가 스스로 한번 풀어줬던 기억이 있어요. 이 문제가 그때 너네가 모르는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 한 변의 길이가 10인 정삼각형의 모양의 종이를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꼭지점 주위에 합동인 사각형으로 잘랐어요. 합동인 사각형으로 잘라라. 그 다음에 이걸로 삼각기둥의 상자를 만들려고 할 때 상자 부피의 최대를 구하자. 이놈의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죠. 따라서 우리 요놈만큼을 잘라내면 얘를 접으면 삼각기둥인데 그놈의 부피의 최대. 따라서 마찬가지 어떤 미지수에 대해서 식을 세워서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네요. 따라서 어디를 미지수를 해야 되냐면 뭐 여기나 여기나 아무거나 미지수를 해두면 돼. 한 문자로만 정리하면 되거든. 어디 할 거냐면 선생님은 여기를 x라고 둘게요. 그럼 나머지 이것도 다 똑같이 x가 되죠? 그러면 우리는 이만큼을 구할 수가 있죠? 이만큼이 얼마가 되냐면 12-2x가 되겠고, 그러면 밑넓이 곱하기 높이, 얘가 높이가 되겠대. 이제 이 정도 높이는 어떻게 구한다 딱 생각이 들어. 이 두 점을 연결하면 정삼각형이니까 얘가 30도거든. 그러면 우리는 알고 있죠? 밑변의 높이니까 탄젠트죠? 탄젠트. 이제 탄젠트 30도라고 할게. x에다 탄젠트 30도를 곱하면 얼마야? 루트 3분의 1 x가 되겠다. 전에는 1대2 대 루트 3이라 가르쳤죠? 힘들게. 맞죠? 이제는 탄젠트 30도 이렇게 가르칠게요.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그럼 이 부피식을 VX라고 할게요. x에 관한 식이니까. 자, 밑넓이 정삼각형 넓이니까 4분의 루트 3에 12-2x의 제곱에다가 그리고 높이가 루트 3분의 1x. X 범위까지 꼭 적어주고 x 범위는 길이니까 0보다 크고요. 얼마보다는 작아야 되냐면 얘가 양수가 돼야 되니까 6보다는 작아야겠다. 계산만 해줄게요. 착착. 그리고 여기가 잘 보면 2로 묶이거든. 그러면서 나오면 4가 약분이 돼요. 그래서 남는 게 2로 묶었으니까 6-x의 제곱에 x가 되겠다. 좀 정리할게요. 그럼 x세제곱 마이너스 12x제곱 더하기 36x가 되겠고, 또 마찬가지 이놈의 저 구간 내에서 무슨 값? 최대값을 구해주면 되는 문제죠.
됐죠? 이렇게 되겠다. 자, 그러면 얘는 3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10인가요? 내가 인수분해를 암산해 보려고 그랬는데 실패했어요. 자, 다시 이렇게 쓰자. 실패했어. 어렵네. 얼마 얼마죠, 근이? 얼마 얼마야? 2랑 6이죠? 그럼 그래프는 이렇게 나오죠? 그럼 얼마 집어넣는 게 최대겠어요? 2를 집어넣는 게 최대겠다. 따라서 2를 다시 여기다가 집어넣은 게 부피의 최대값이 되겠습니다. 맞죠? 다 한 번쯤 풀어봤죠? 이 문제들. 한 번쯤은 아마 다 풀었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28번. 자, 밑면의 반지름이가 6이고요. 높이가 12인 직원뿔에 내접하는 직원기둥에 뭘 구할 거냐면 부피의 최대를 구하래요. 자, 일단은 뭐부터 할 거냐면 직원뿔을 그리죠. 직원뿔을 그리자. 그래서 반지름의 길이가 6이고 높이가 얼마인? 12인 직원뿔을 먼저 그릴게요. 자, 근데 여기에 뭐하는? 내접하는 뭐? 직원기둥 부피의 최대를 구하자. 직원기둥 부피의 최대를 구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 직원기둥에 우리가 뭐야? 부피의 최대값이니까 부피식을 세우기 위해서는 직원기둥의 부피는 구성요소가 딱 두 개죠. 이놈의 반지름하고 그리고 여기까지죠. 여기까지의 높이. 이 구성요소 두 개로 구해야겠다. 자, 그럼 이 부피식은 뭐예요? 파이 r 제곱 h인데 그러면 우리가 이놈의 최대를 구하려면 문자를 하나로 맞추자. r과 h의 관계를 찾아야겠죠. 자, 미적분 1에서 r과 h의 관계는 딱 둘 중 하나입니다. 피타고라스 아니면 닮음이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럼 피타 쓸지 닮음 쓸지 생각할 건데 딱 보이는 게 뭐냐면 삼각형 두 개가 보일 겁니다. 이 조그만 삼각형하고 이 큰 삼각형. 보입니까? 그러면 r과 h의 관계는 얘가 r이고요. 이만큼이 얼마가 되냐면 12-h가 되면서 이 조그만 삼각형과 큰 삼각형의 닮은 비를 이용해서 r과 h의 관계가 나오겠죠. 따라서 몇 대 몇이야 이게? 이게 몇 대 몇이죠? 실제로? 네, 1대 6대 12는 1대 2죠. R 대 12-h는 6대 12, 1대 2가 되겠다. 그래서 12-h는 2R이겠다. 따라서 굳이 어렵게 R에다가 집어넣지 말고 H에다가 집어넣는 게 좋겠죠. 그래서 H는 12-2R. 그래서 여기다가 파이 R 제곱에 12-2R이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마찬가지 정리해서 할게요. 그러면 12R제곱 마이너스 2R 세제곱이죠.
자, 아래 범위도 좀 그래도 적어놓자. 아래 범위는 반지름이니까 0보다 커야겠고요. 당연히 저 반지름보다 작아야 되니까 6보다 작고. 또 뭐하고요? 미분하면 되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식 세우는 거지 나머지 계산은 너네가 충분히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될 수 있는 R이 얼마랑 얼마냐면 0하고 3인가요? 당연히 R이 얼마일 때겠어? 누가 봐도 3이 될 때가 우리는 최대가 되겠다. 그래서 그 3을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9파이죠? 3을 곱하면은 6. 그래서 9, 6에 54. 아닌데?
아, 이거는
이게 얼마야? 9. 뭘 잘못했나?
제곱 네. 제곱 미분을
아, 미분할 때.
제곱.
아, 6이죠? 힘들어. 얼마야, 그러면? 0 아니면 4구나. 그래서 4를 집어넣어야 돼. 16이고요. 4를 집어넣으면은 얘도 4죠? 그래서 64파이가 되겠다. 그렇죠? 이렇게 됩니다. 자, 마지막에 31번은 뭐에 대한 문제냐면 가격에 대한 얘기인데, 가격. 아, 이거는 이제 이 문제들이 너네가 되게 어려운 학생들이 많아요. 이게 뭐냐면 이런 거야. 너네 얘들아, 이익이란 거 알아? 이익? 순이익은 아니? 예를 들어 순이익. 이 차이점은 아니? 이익하고 순이익. 예를 들어 우리 당연히 열심히 일했어. 알바를 열심히 했다고. 시급이 막 8,000원이야. 8시간 했어. 얼마야? <laughs> 웃어서? 8,000원에 8시간 일하면 시급이. 아, 64,000원일 거 아니야. 그럼 그냥 이익이죠, 이익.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제 다들 우리가 웃긴 게 돈을 64,000원 벌었다고 생각하는데 자기의 노동에 대한 가치를 생각을 잘 안 해. 예를 들어 나는 그래. 나는 항상 빵원 벌었다 생각해요. 또는 마이너스 벌었다. 내 노동의 가치가 더 크다 생각하니까. 아, 그럴 수도 있잖아, 사람마다. 그러니까 뭔데, 이 얘기는 뭐냐면 이익이라는 거는 우리가 어떤 이제 물건을 팔 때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 당연히 물건을 팔려면 뭐가 있겠어? 물건에 뭐가 있겠어? 원가가 있겠죠. 물건은 이제 원가가 있어. 원가. 그리고 이제 개수가 있겠죠. 개수도 있고, 뭐 개수도 있고. 물건의 원가, 그리고 개수도 있고. 그리고 이놈의 판매 가격이 있겠죠. 판매 가격이 있어. 판매 가격. 그럼 애들 이익은 뭐랑 뭐를 곱하면 될까? 이익은. 개수랑. 아, 이거 곱하면 되는 거야. 근데 순이익은 얘에서 얘를 뭐하고 빼고 곱해야겠죠. 이거 다들 이해하죠? 근데 이게 문제는 이해하라는데 문제를 풀 때는 못 푸는 학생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이게 이익이라는 거는 그냥 판매 가격에서 개수를 곱하면 되는 거고, 순이익이라는 거는 판매 가격에서 원가를 빼고 어? 개수를 곱하면 되는 거야. 너 몰랐지? 아, 모르는 사람 되게 많어, 이게. 아, 이렇게 푸는 거죠, 맞죠? 이익이 중요한 게 아니야. 맞죠? 뭐가 중요한 거야, 당연히? 순이익이 중요하다, 순이익이. 하지만 거의 삼성은 순이익이 얼마인지 알아요? 조 단위야, 순이익이. 다른 데는 거의 조 단위로 버는데 순이익이 얼마 안 나. 어? 그게 좀 차이거든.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계산을 좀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문제 풀어보면 별게 아닌데 31번에 어느 극장의 관람료가 X 100원과 관객수 Y명 사이에 Y는 이러한 관계식이 성립한대요. 이 극장의 관람 수입을 최대로 하려면 X를 얼마로 해야 하냐? 관람 수입이죠? 수입은 뭐랑 같은 거야? 이익이야, 순이익이야? 그렇죠. 이익이죠. 그냥 뭐야? 그냥 수입이니까. 그러면 뭐야? 관람료랑 관객수를 뭐 해야 돼? 그냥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는 그냥 X랑 Y를 곱하라는 문제다. 그래서 XY의 최대값 구하라는 문제고. 근데 Y 자리에다가 뭐 몇 차식 있어요? 2차식 있죠? 따라서 이 전체 몇 차식에 대한 3차식의 무슨 값을 구하는 거야? 최대를 만족하는 그냥 X값도 얘를 뭐해서? 미분해서 극대가 되는 X를 구하라는 문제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식을 세우는 것보다 이것을 이해해서 이 식을 세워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